요즘 부쩍 걱정이 많아지셨나요? 자려고 누우면 온갖 생각이 밀려와 쉽게 잠들기 어려우신가요? 돈 걱정, 자식 걱정, 건강 걱정. 어느 하나 마음 놓을 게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걱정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오랜 세월 책임감 있게 살아오셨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고, 아끼고, 보살피고 싶은 마음. 바로 그 간절함 때문에 우리는 쉼 없이 걱정하고 또 걱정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애틋한 마음을 탓하는 시간이 아니라 조금은 내려놓고 쉬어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부처님 말씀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나를 돌보지 않으면 그 누구도 나를 대신해 돌볼 수 없다. 우리는 먼저 내 마음을 돌보는 일부터 시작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걱정의 뿌리를 들여다볼까요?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끝없는 걱정의 늪에 빠져드는 걸까요? 돌이켜보면 우리 세대, 많은 이들이 어려운 시절, 가난과 부족함을 견디며 살아왔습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삶 앞에서 늘 혹시라도를 먼저 떠올리게 됐던 게지요. 걱정은 우리에게 일종의 방패막이 같은 역할을 해 주었을 겁니다. 이것저것 대비해 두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는 절실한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달라도 된다고 봅니다. 부처님은 괴로움의 뿌리가 집착에 있다고 하셨지만 또한 그 집착 뒤에는 사랑과 두려움이 숨어 있다는 깨달음도 함께 주셨습니다. 사랑하니까 걱정되고 잃어버릴까 두려워 더 꽉 붙들게 되는 법이지요. 이제는 먼저 그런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아, 나는 그만큼 간절히 사랑했구나. 잃고 싶지 않을 만큼 아꼈구나. 걱정 많았던 스스로를 위로하고 품어주는 일. 오늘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아마 그것일 겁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의 머릿속을 가장 많이 맴도는 걱정거리, 아니, 근심거리는 바로 돈이 아닐까 싶습니다. 젊었을 때 좀 더 모았어야 했는데 여기저기 써버려서 후회된다. 남들은 저런데 나는 왜 이런가 비교하며 스스로를 책망한다. 앞으로 병원비, 용돈은 어쩌나 걱정에 가슴 졸인다. 돈에 대한 걱정의 실타래는 참으로 많고도 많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지금 당장 통장에 억대 금액이 찍힌다 한들 과연 걱정이 싹 가실까요? 어쩌면 마음속 불안의 크기는 더 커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을 다루되 노예가 되지 말라. 돈에 대한 과도한 집착이 되려 우리를 속박한다는 뜻입니다. 가진 것이 많으면 그걸 지키기 위한 불안이, 적으면 없음을 한탄하는 괴로움이 생겨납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들과도 돈 이야기가 오갈수록 마음의 거리만 점점 더 벌어집니다. 이렇듯 돈은 때론 우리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하며 소중한 것들을 앗아가 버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내가 돈의 주인이 될 것인가, 노예가 될 것인가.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어떻게 의미 있게 쓰고 나눌 것인가에 방점을 찍는 거죠. 오늘 하루만큼은 얼마를 더 벌어야 할지 걱정하기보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좋은 일 하나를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근사한 금액이 아니라 따뜻한 정성을 담아 누군가에게 작은 선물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 내 삶에서 돈의 힘을 빼고 사랑의 온도를 더 올려보자고요. 그렇게 돈에 대한 걱정을 줄인다는 것은 결코 무모하게 쓰겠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내 마음의 평안을 먼저 찾자는 의미에 가깝죠. 그 평안함이 깃들 때 돈은 저절로 삶의 도구로서 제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이렇게 돈에 대한 걱정을 살짝 내려놓으니 이번엔 또 다른 고민이 고개를 드는 것 같네요. 우리가 그렇게도 애지중지 키워낸 자식에 대한 걱정 말입니다. 자식은 태어나기도 전부터 부모의 가슴을 쿵쾅거리게 만드는 존재였죠. 밥은 잘 먹나? 학교는 잘 다니나? 취직은 할 수 있을까? 결혼은 잘할까? 아이는 건강하게 낳을까? 그 걱정의 긴 꼬리는 자식의 내일, 모레까지 이어집니다. 물론 그 걱정 덕분에 우리 자식들도 이만큼 바르게 컸을 겁니다. 사랑이 없었다면 애타는 보살핌도 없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때론 우리의 걱정이 자칫 발목을 붙드는 그물이 되진 않았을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또한 부처님 가르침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부모와 자식은 명백히 다른 존재다. 끊임없이 내 것이라 여기는 어리석음을 버려라. 자식에 대한 애착을 내려놓으라는 뜻이겠지요. 그들에게도 그들만의 길과 답이 있다는 걸 믿으라는 의미일 겁니다. 사실 자식에게 가장 큰 도움은 늘 한숨 짓는 부모의 얼굴이 아니라 당당히 자기 삶을 가꾸어가는 부모의 뒷모습이 아닐까요? 엄마, 아빠는 이렇게 살아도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말입니다. 그래야 자식들도 떳떳이 제 길을 가게 되는 법이니까요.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저 아이도 인생의 흔들림을 겪는 중이구나 하고 말해보세요. 끊임없는 잔소리보단 응원의 눈빛을 보내보세요. 자식을 위한 걱정으로 허비하던 마음의 방을 내 삶의 즐거움으로 채워보세요. 걱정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사랑을 멈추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조금 떨어져 서서 묵묵히 나를 가꾸고 내 길을 가는 것. 아마 그것이 우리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깊고도 오래가는 사랑일 거예요. 이렇게 돈과 자식에 대한 걱정을 조금씩 털어내고 보니 이번엔 관계에 대한 고민이 슬그머니 기웃거리는 것 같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할 것 없이 오랜 세월 쌓아온 정이 있는데 왜 다들 예전 같지 않을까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레 만남은 뜸해지고 연락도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그래도 한편으론 나를 잊어버린 게 아닐까 하는 서운함도 밀려오죠. 일부러 찾아가 봐도 가족들 각자의 바쁜 일상에 끼어들기란 여간 난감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불경에서는 이렇게 일러둡니다. 모든 인연은 지나가는 바람과 같고 만남은 떠나기 위함이니 집착할 것 없다. 굳이 붙잡고 늘어질수록 상처만 깊어진다는 말이지요. 오히려 이제는 한 발짝 물러서서 나와 내 관계를 새롭게 바라보는 것도 좋겠어요. 모든 인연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한 법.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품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몇 명으로 족합니다. 애써 모두와 잘 지내려 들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관계에서 한 템포 쉬어가는 연습 함께 해보시죠. 상대에게 내 뜻대로 되길 강요하기보다 먼저 내 마음의 파도를 가라앉히는 거예요. 억지로 맞추려 들기보다 서로 편안할 수 있는 거리를 찾아보는 겁니다. 날 향한 고마움과 연민을 먼저 깨우친 다음 그 넉넉한 마음으로 사람을 마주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돈과 자식, 관계에 얽힌 걱정거리들을 풀어보았는데요. 사실 그 고민의 실타래들은 결국 한 군데로 모이는 것 같습니다. 그건 바로 나라는 존재를 둘러싼 집착과 애착의 그물이지요. 누군가를 지키고 싶은 절실함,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그 사랑과 책임감, 외로움과 불안이 뒤엉켜 걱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 모든 번뇌를 내려놓으라 하셨습니다. 다만 무작정 버리라 하진 않으셨어요. 먼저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자비롭게 끌어안으라 하셨죠. 내 안에서 나를 위해 산다는 건 그런 의미랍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온전히 품을 때 내 주변의 사람들도 그 온기에 쏙 안길 수 있습니다. 내가 평온할 때 비로소 내 말투가 따뜻해지고 상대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나를 돌보는 일이 가장 이타적인 행위가 되는 순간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요. 지금 우리 인생의 후반부는 오직 타인을 위해 걱정하며 달려온 시간들의 끝자락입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내 삶에 충실해도 된다고, 마음껏 나를 위해 살아도 좋다고 스스로에게 큰 허락을 내려주는 시기인 거죠. 그렇다고 모든 사랑과 연대의 끈을 놓으라는 건 아닙니다. 그저 내 안의 평화를 먼저 가꾸라는 뜻이에요. 그래야 그동안 남을 향해 쏟아부었던 에너지를 내게로 돌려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승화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제 잠시 눈을 감아볼까요? 그리고 오늘 하루를 천천히 떠올려 봅니다. 차가운 불안에 휩싸였던 순간, 사랑하는 이의 등을 떠밀어 내던 찰나 가슴 한가운데 그동안 너무 많은 짐을 짊어지고 애썼던 나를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속삭여 주세요. 수고했어. 잘 버텨왔어. 이제 좀 쉬어도 돼. 숨을 깊이 들이쉬며 그 무거웠던 걱정을 한 꾸러미 내려놓는다고 상상해 봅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천천히 호흡하는 동안 돈에 대한 걱정도, 자식에 대한 걱정도, 관계에 얽힌 번민도 서서히 멀어지게 하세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오로지 나를 향한 깊은 위로와 연민으로 가득 채워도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 밤 그 진리를 가슴에 품고 조금 더 가벼운 발걸음으로 내일을 향해 나아가 보는 거예요. 성불하십시오.